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청김치 담그려고요. 무청김치 이게 두 단이고요. 무청김치 담을 무가 이렇게 딱 맛있는 게 나왔어요. 이게 이제 조금 크면 지금도 동치미를 담아도 되는 그런 무예요. 이게 조금 더 크면 동치미 무가 되는 거고요. 지금 그 동치미 무보다 조금 작은 건데 이런 걸 무청김치로 담그시면 아주 맛있어요. 무청은 이파리가 이렇게 싱싱한 거 이런 거를 준비하세요. 이파리 다듬을 게 별로 없어요. 연하고 이런 거를 준비해서 하셔야 됩니다. 이 끝 부분만 누룩잎만 좀 이렇게 떼주시고 뿌리 부분만 다듬어 주시고 지저분한 것만 살짝 살짝 떼주시고 노란 잎, 좀 겉잎은 이렇게 좀 다듬어 주시고 크게 다듬을 게 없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이 무를, 무청을 딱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고 무는 남겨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여기 지저분한 부분만 이렇게 떼내주세요. 이렇게 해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한 줄기씩 드실 거면 이렇게 그냥 뚝 잘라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듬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깨끗이 한 세 번 정도 씻어서 그렇게 절여주세요. 무는 이렇게 좀 잘라서 쓸 거예요. 반으로 자르셔서 이런 식으로 잘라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엇갈리게 자르셔도 되고요. 석박지 모양으로. 무청 무가 이게 두 다발이었으니까 이거 음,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 반입니다. 소금 한 컵 반을 넣고 이렇게 좀 섞어주시고 한쪽으로 무청을 줄기 부분으로 이렇게 슬슬 뿌려주세요. 편하게 드실 거면 무청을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잘라서 쓰셔도 됩니다.
좀 남은 소금은 물을 조금 부셔서 한 컵 정도 이렇게 부셔서 위에 이렇게 살살 좀 부어주시고 두 컵 정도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한 시간 정도 절굴 겁니다. 이렇게 무청을 어, 한 시간 절였어요. 삼십 분에 한번 뒤집고 흐르는 물에 깨끗한 물에 한번 이렇게 깨끗이 헹궜습니다. 이렇게 헹궈서 물기를 쭉 빼놨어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북어 대가리 하나, 이렇게 다시마 이렇게 손바닥만 한 거 이렇게 두 장을 넣습니다. 이렇게 두 장을 넣고 추씨 반 컵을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달여놓은 육수입니다. 이렇게 걸러주세요. 이렇게 다시마하고 북어대가리 이렇게 넣어서 고추씨하고 육수를 내면 깔끔함도 있지만은 다시마하고 북어대가리에 시원한 맛이 우러나서 감칠맛도 도와주고 깊은 맛을 내줍니다. 양념을 갈아줄 거예요. 양파 이분의 일 쪽 반쪽이 들어갑니다. 사과, 사과도 이분의 일 쪽입니다. 반 개만 넣어주세요. 가운데 심만 제거해 주시고 빨간 껍질 부분은 그냥 넣어주세요. 이게 영양분이 좋아요. 사과가 아주 안 좋은 거야 어쩔 수 없이 까지만 요즘 거는 사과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부사가 나왔더라고요. 마늘 이렇게 한 줌 정도 들어갑니다. 아주 간편하게 하시라고 이렇게 다 넣고 쉽게 갈아줄 겁니다. 밥도 풀 쓰지 않아요. 수저로 크게 세 스푼입니다. 밀가루, 풀 이런 거 써놓은 거보다 밥을 넣으면 더 맛있어요. 이게 숙성이 됐을 때 맛도 더 깔끔하고요. 새우젓 두 큰술 들어갑니다. 생강을 쓰지 않고 이거 생강청을 제가 만들었어요. 생강청을 크게 한 스푼을 같이 넣고 갈겠습니다. 생강청이 없으신 분들은 생강을 쓰세요. 한 두 톨 정도 갈아서 쓰시면 됩니다. 조금 아까 내가 북어대가리하고 다시마, 고추씨 육수 낸 거 여기 넣고 갈아오겠습니다. 양념 갈은 걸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이백 밀리리터 컵입니다. 한 컵, 두 컵. 이 무청이 두 단입니다. 그러니까 이백 밀리리터 두 컵 하시고 반 컵 정도만 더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두 컵 반이 들어갔습니다. 매실청 반 컵 정도만 넣겠습니다. 이건 멸치 액젓입니다. 멸치 액젓은 세 큰술 들어갔습니다. 대파 두 줄 썰어 놓은 거 넣어주세요. 매실청 반 컵이 들어갔고, 어, 사과하고 양파 이런 게 갈아 들어갔기 때문에 뭐 설탕은 따로 넣지 않아도 괜찮아요. 혹시나 여러분들은 입맛에 맞게, 음, 맞춰서 좀 넣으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양념을 바로 봐주세요. 여기에 멸치, 멸치액젓이나 새우젓을 더 간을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그냥 구운 소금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무청김치가 지금 딱 드실 거면 괜찮은데 두고 드실 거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입에 간간하다, 약간 짭짤하다 이렇게 담으셔야지 익었을 때 깊은 맛이 나고 맛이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간을 잘 맞춰서 하시면 되겠어요. 간이 지금 소금 한 스푼 더 넣었는데 아주 딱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담아 보겠습니다. 무를 좀 먼저 이렇게 버물러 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무청을, 무청이 지금 양념이 안에 숨어 있어요. 이렇게. 무는 일부 먼저 통에 담아 주시고요. 제가 쪽파 한 줌을 아까 절일 때 안에 넣어서 소금물에 같이 이렇게 절였습니다. 쪽파하고 무청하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지금 바로 이 무청은 지금 바로 하얀 밥에 이렇게 딱 걸치셔서 이렇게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음, 밥에 걸쳐서 지금 드시면 한 공기 뚝딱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고 양념이 잘 됐어요. 무청하고 쪽파하고 좀 이렇게 한 줌씩 이렇게 하셔가지고 쪽파하고 무청하고 같이 이렇게 드시면은 맛이 더 아주 깊고 좋습니다. 이 무청을 제가 왜 안 자르고 이렇게 하시-, 했냐면 이게 이렇게 해서 푹 익혀 놓으면 아주 맛이 깊게 나요. 깊은 맛인데 음, 꽁치나 꽁치 통조림이나 고등어나 이런데 밑에 깔고 한번 지져서 드셔보세요. 익은 다음에 아주 별미가 따로 없어요. 오늘도 이렇게 무청김치를 맛있게 담아보았습니다. 무청김치는 실온에 요즘에는 날씨가 쌀쌀해서 한 이, 삼 일 정도 두셨다가, 어, 김치냉장고나 냉장고에 보관해 주세요. 맛있게 담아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